예, 로자리오 기타교실 오늘은 통기타 스트로크 기본 주법 46페이지 내가를 들어가겠습니다. 자, 코드 A 마이너 다시 확인합니다. 2, 4, 3 다음에 E는 4, 5, 4, 6, 3, 5, 4. 다시 A 마이너 2, 4, 3 2, 3, 5, 4. 자, D 마이너는 1 플랫의 1번, 2 플랫의 3번, 3 플랫의 2번이죠. 약지는 뺍니다. D 마이너. 자, G7은 1 플랫의 1, 2 플랫의 5, 3 플랫의 6번입니다. 1 플랫의 1, 2 플랫의 5, 3 플랫의 6번. 자, 그 다음에 이제 F 코드가 C 코드가 나오죠. C 코드 1 플랫의 2, 2 플랫의 4, 3 플랫의 6, 5. 오늘 코드가 좀 많이 나옵니다. 그죠? 2, 4, 6, 5. 네, 코드 설명은 저희 네이버 카페에 또 따로 메뉴를 만들어서 설명을 해 놓았으니까 그것을 보시고, 자, 내가 같은 경우에도 스타카토를 넣어서 이렇게 예, 세 번째 박자에서 스타카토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일단 들어가 볼게요. 이 세상에 깊은 꿈 있으니 아득한 사랑의 눈을 내리고 우리 사랑의 노래 있다면 아름다운 생 찾으리다. 이 내 마음 다하도록 사랑한다면 슬픔과 이별뿐이네. 이 내 온정 다하도록 사랑한다면 진실과 믿음뿐이네. 내가 말없는 방랑자라면 이 세상에 돌이 되겠소. 내가 님 찾는 떠돌이라면 이 세상 끝까지 가겠소. 이 세상에 깊은 꿈 있으니 가득한 사랑에 눈을 내리고 우리 사랑의 노래 있다면 아름다운 생 찾으리라. 이 내 마음 다하도록 사랑한다면 슬픔과 이별뿐이네. 이 내 온정 다하도록 사랑한다면 진실과 믿음뿐이네. 내가 말없는 방랑자라면 이 세상에 돌이 되겠소. 내가 님 찾는 떠돌이라면 이 세상 끝까지 가겠소. 이 세상 끝까지 가겠소. 예, 오늘은 46페이지 내가였습니다.